질병관리청은 올해 백일해 환자가 천삼백육십오 명으로 최근 유행한 이천십팔 년 연간 환자 수를 넘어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고 칠 일 밝혔다. 연령대별로는 십삼에서 십구 세가 사십구 점 육 퍼센트, 칠에서 십이 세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로 칠에서 십구 세 소아 청소년이 전체의 팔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지역별로는 교육시설에서 집단 발생이 보고되고 있는 경남, 경기, 부산, 경북 순으로 많이 발생했다. 올해는 백일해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상황이다. 미국에서는 오월 이십오일 기준 사천팔백육십사 명이 발생하여 전년도 동기간 대비 약 이 점 팔 배가 증가했고 필리핀은 사 점 이칠일 기준 이천오백이십일 명이 발생하고 구십육 명이 사망했다. 중국에서도 사월에 구만 천이백칠십이 명이 발생하여 삼월 대비 약 삼 점 사 배가 증가하고 이십사 년 누적 사망자가 스무 명으로 집계되는 등 최근 들어 발생이 늘어났다. 우리나라는 백일해 예방접종률이 일 세 구십칠 점 삼 퍼센트, 초등학교 입학생 구십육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주요 선진국보다 높아 감염 시 중증으로 진행할 수 있는 고위험군인 일 세 미만의 감염 사례가 적고 최근 십 년간 사망 사례도 보고되지 않았다. 다만 환자 수가 지속 증가할 경우 감염으로 인한 중증 합병증 또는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 따라서 백일해에 감염되어 주변 친구, 나이 어린 형제 자매들에게 전파할 우려가 높은 미접종자나 총 육 회의 접종을 완료하지 않은 불완전 접종자는 신속하게 접종하는 것이 중요하고 아이를 돌보는 조부모 등의 경우에도 아이와 접촉하기 최소 이 주 전에 백일해 백신의 접종이 필요하다. 지영미 질병관리청장은 현재 전 세계적인 백일해 유행은 코로나십구 대유행기 동안 백일해 유행이 없었던 점과 다수 국가에서 예방접종률 감소, 해외 교류의 증가, 피씨알 검사법의 발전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것으로 당분간 유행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설명했다. 이어 감염 시 중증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 일 세 미만 영아 대상 적기 접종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이후에도 십오에서 십팔 개월, 사에서 육 세, 십일에서 십이 세의 추가 접종을 놓치지 말 것이라고 당부했다. 아울러 정부는 백일해 발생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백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한 경남도와 함께 임신부와 일 세 미만 영아에게 백일해 전파 가능성이 있는 의료인 등을 대상으로 임시 예방접종을 검토 중이며 전국적으로 백일해 병원체 수집을 통해 유전형과 치료제 내성, 변이 발생 여부 등도 신속하게 분석할 계획이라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지청장은 학부모와 선생님은 학생이 백일해를 포함한 호흡기 감염병이 의심되는 경우 등교 등원을 중지하고 의사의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일상생활에서 손 씻기, 기침 예절을 실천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과 지도를 요청드린다라고 강조했다.